내가 정말 좋아요. 내가 정말 좋아요. 나는 내가 정말 좋아요. 할머니도 아빠도 나를 사랑해 주지요. 친구들도 모두 모두 나를 좋아해요. 나는 친구이기도 하고 언니이기도 해요. 모두 내 모습, 내 목소리를 그대로 좋아하지요. 내가 먼저가 아니라도 괜찮아요. 다 잘할 필요도 없고요. 어떤 것은 쉽고 어떤 것은 어렵기도 해요. 뭐든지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. 내가 만든 것은 금방 알아볼 수 있어요. 내가 만들었으니까요. 나는 누군가를 도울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기분이 좋아져요. 나는 새 친구 사귀는 걸 좋아하고 새롭게 배우는 걸 좋아해요. 잘 안 되면 다시 해보면 되지요. 나는 내가 정말 좋아요. 내가 정말 좋아요.